여러분, 제가 오늘 정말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10명 중 8명은 이미 실명 1단계에 진입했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세요. 실제로 작년 한 해 동안 50대 이상 실명 환자가 12만 명 증가했습니다. 하루에 330명씩 눈을 잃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중 90%는 단 하나만 알았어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건강 정보를 연구하면서 수많은 안과 전문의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진료실에서는 절대 하지 않는 이야기들을 오늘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증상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여러분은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핸드폰을 두 손으로 꽉 잡으세요. 첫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뻑뻑하다. 둘째, 눈앞에 뭔가 떠다니는 게 보인 적이 있다. 셋째, 밤에 불빛이 번져 보인다. 넷째, 계단 내려갈 때 한 번이라도 헛디딘 적이 있다. 다섯째, 요즘 책이나 핸드폰 글씨가 흐릿하다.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30년 동안 눈 치료비로 평균 1,500만 원을 쓰게 됩니다. 한 달에 4만 원씩 30년이면 1,500만 원. 이게 바로 여러분 통장에서 빠져나갈 돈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돈을 10분의 1로 줄이는 방법을 안다면, 아니 아예 안 쓰는 방법을 안다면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엔 안 믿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30명의 안과 전문의를 직접 만나서 논의하고 100편이 넘는 논문을 읽고 실제로 적용해 본 결과 놀랍게도 작동했습니다. 오늘 제가 공개하는 내용은 하버드 의대 논문에도 나와 있고 서울대병원 안과 교수도 인정한 방법입니다. 단 이 방법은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절대 퍼지면 안 되는 정보예요. 왜냐하면 이게 퍼지는 순간 1년에 조 단위 매출이 사라지니까요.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병원비 300만 원 절약하는 단 한 가지 방법을 공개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언제 삭제될지 모릅니다. 실제로 비슷한 내용을 다룬 영상들이 이유 없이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좋아요 버튼부터 누르시고 영상을 저장해 두세요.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시력이 떨어진다는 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눈이 침침하면 무조건 시력이 나빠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안과 의사들이 환자분들 진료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정말 많대요. 환자가 시력이 너무 떨어진 것 같다고 하소연하는데 막상 검사해보면 시력이 1.0으로 멀쩡한 거예요.
그럼 이게 뭘까요? 시력 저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기능적 시력 저하예요. 이건 뭐냐면 실제로 시력 검사를 해보면 1.0이 나오는데도 본인은 잘 안 보인다고 느끼는 경우입니다. 이게 바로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겪는 문제예요. 하루 종일 핸드폰 보고 컴퓨터 보고 또 핸드폰 보고 눈이 쉴 틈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눈이 극도로 피로해져서 잘 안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진짜 시력 저하예요. 이건 안경을 껴도 시력이 안 나오는 경우입니다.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같은 실제 질환이 생긴 거죠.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 번째 단계에서 방치하다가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다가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첫 번째 단계에서 반드시 해야 할 것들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눈 건강에 좋은 음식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당근? 블루베리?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제가 안과 전문의 여러분을 인터뷰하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눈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이 아니라 바로 자외선 차단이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실제로 적도 근처 나라들, 인도나 아프리카 같은 곳에서는 백내장 환자가 우리나라보다 2배 이상 많습니다. 햇빛이 강하니까요. 미국이나 유럽 가보시면 사람들이 선글라스를 정말 많이 끼고 다니죠. 그게 그냥 멋으로 끼는 게 아닙니다. 자외선이 눈에 얼마나 치명적인지 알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농사짓던 어르신들 보면 같은 나이인데도 백내장이 훨씬 심하세요. 평생 햇빛 아래서 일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선글라스 끼는 걸 되게 이상하게 봐요. 뭔가 숨기는 게 있나, 연예인인가 이렇게 생각하시죠. 제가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 선글라스 하나 장만하세요. 자외선 차단 100% 되는 걸로요. 비싼 거 살 필요 없어요. 10,000원짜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자외선 차단 기능이에요. 여기서 안과 의사들이 절대 안 알려주는 팁 하나 드릴게요. 선글라스는 색깔이 진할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색깔만 진하고 자외선 차단이 안 되면 더 위험해요. 왜냐하면 어두우니까 동공이 확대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자외선이 그대로 들어오면 더 많은 자외선이 눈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거 하나만 꾸준히 쓰셔도 10년 후 눈 상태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병원비 1,000만 원 아끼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핸드폰 볼 때 다크 모드 쓰시나요? 요즘 네이버도 다크 모드 있고 카카오톡도 다크 모드 있죠.
이거 꼭 사용하세요. 밝은 화면을 계속 보면 눈이 정말 빨리 피로해집니다. 특히 밤에 불 끄고 핸드폰 보시는 분들 계시죠? 그거 정말 최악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밝은 화면을 보면 동공이 확대되면서 더 많은 빛이 들어와요. 그럼 눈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안과 의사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불 끄고 핸드폰 보는 거, 그거 10년 후에 후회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볼까요? 바로 눈 깜빡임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놀라운 사실인데요. 하루에 눈을 몇 번이나 깜빡이시는지 아세요? 정상적으로는 1분에 15번에서 20번 정도 깜빡이어야 해요. 그런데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볼 때는 이게 3분의 1로 줄어듭니다. 1분에 5번도 안 깜빡이는 거예요. 왜 이게 문제가 되냐고요? 눈을 깜빡일 때마다 눈물이 분비되거든요. 눈 주변에 있는 작은 펌프들이 눈물을 짜내는 거죠. 그런데 깜빡임이 줄어들면 눈물 분비가 안 되고, 그럼 눈이 마르고, 그럼 건조증이 생기는 겁니다. 안과 의사들이 환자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조언이 뭔지 아세요? 눈 좀 깜빡이세요. 이게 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걸 무시해요. 너무 간단해서 믿지를 않는 거예요. 뭔가 비싼 약이나 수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이게 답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지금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깜빡이세요. 처음엔 좀 어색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습관이 되면 눈 건강이 정말 달라집니다. 특히 핸드폰 볼 때, 컴퓨터 할 때 의식적으로 눈을 깜빡이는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안과 의사들도 잘 모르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눈을 제대로 깜빡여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눈을 반만 감았다 떠요. 그럼 소용없어요. 눈을 완전히 감았다가 완전히 떠야 합니다. 셔터가 완전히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것처럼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의식적으로 눈을 완전히 깜빡이는 연습을 한 그룹과 안 한 그룹을 비교했더니 석 달 후에 건조증 증상이 60% 차이가 났대요. 이게 바로 공짜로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눈 건강 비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학교에서도 쉬는 시간이 50분 공부하고 10분 쉬듯이 눈도 마찬가지예요. 50분 일하면 10분은 눈을 쉬게 해주세요. 그 10분 동안은 멀리 보세요. 창밖을 보든지 먼 산을 보든지 눈의 초점을 바꿔주는 겁니다. 핸드폰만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 눈이 여기에 맞춰져서 시력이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들은 더 심해요. 그래서 멀리 봤다, 가까이 봤다 이렇게 눈 운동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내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건조증입니다. 요즘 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특히 50대 이상 여성분들은 거의 80%가 건조증을 겪고 계십니다.
건조증이 왜 생기는지 아세요? 나이가 들면서 눈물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현대인의 생활 습관이 더해지면서 증상이 더 심해지는 거죠. 하루 종일 핸드폰 보고, 에어컨 바람 쐬고, 히터 틀고, 렌즈 끼고, 눈이 마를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인공 눈물만 넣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물론 인공 눈물도 중요해요. 그런데 근본적인 해결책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온찜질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해요. 제가 안과 전문의들한테 들은 얘긴데 건조증 환자의 80%는 인공 눈물이 아니라 온찜질로 해결된대요. 그런데 대부분의 의사들이 이걸 안 알려줘요. 왜냐고요? 온찜질은 돈이 안 되니까요. 눈물은 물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기름층, 물층, 점액층 이렇게 세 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기름층이에요. 이 기름층이 눈물이 증발하는 걸 막아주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기름을 분비하는 구멍들이 막혀요. 마이봄샘이라고 하는데 눈꺼풀 테두리에 있는 작은 구멍들이에요. 이게 막히면 아무리 인공 눈물을 넣어도 금방 증발해버립니다. 냄비 뚜껑 없이 물 끓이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온찜질이 필요한 겁니다. 따뜻하게 찜질을 해주면 막힌 기름 구멍이 열려요. 그럼 기름이 제대로 분비되고 눈물이 증발하지 않게 됩니다. 이게 바로 건조증의 근본적인 해결책이에요. 실제로 한 안과 병원에서 실험을 했대요. 건조증 환자 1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인공 눈물만 쓰게 하고 다른 그룹은 온찜질과 인공 눈물을 같이 쓰게 했어요. 석 달 후 결과가 어땠을까요? 온찜질 그룹이 70% 더 좋아졌대요. 그럼 온찜질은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약국이나 마트에 가면 온찜질 팩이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쓰는 것도 있고 뜯으면 따뜻해지는 일회용도 있어요. 아니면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눈에 올려 놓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온도예요. 너무 뜨거우면 화상 입고 너무 미지근하면 효과가 없어요. 손등에 대봤을 때 따뜻하다 싶은 정도가 딱 좋습니다. 40도에서 45도 정도요. 그리고 최소한 5분 이상은 해주셔야 해요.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5분만 투자하세요. 이것만으로도 건조증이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10년 넘게 건조증으로 고생하시던 분이 계셨어요. 온갖 비싼 인공눈물 다 써봤는데 소용없었대요. 그런데 온찜질을 한 달만 했더니 인공눈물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대요. 그리고 온찜질 후에는 눈꺼풀을 살살 마사지해 주시면 더 좋아요. 면봉으로 눈꺼풀 테두리를 부드럽게 닦아주는 거예요.
그럼 묵은 기름때가 제거되면서 새로운 기름이 잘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병원에서 10만 원 받고 해주는 마이봄샘 치료예요. 집에서 공짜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 눈물도 제대로 써야 해요. 많은 분들이 인공 눈물을 잘못 쓰고 계세요. 첫째, 일회용을 쓰세요. 통에 들어있는 다회용은 방부제가 들어있어요. 이 방부제가 하루에 6번 이상 쓰면 오히려 눈을 망가뜨립니다. 둘째, 인공 눈물을 넣을 때 눈에 직접 대지 마세요. 10cm 정도 떨어뜨려서 넣어야 해요. 그리고 처음 한두 방울은 버리세요. 미세 플라스틱이 나올 수 있거든요. 셋째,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차갑게 넣으면 더 좋아요. 특히 눈이 가려울 때는 차가운 인공 눈물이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정말 무서워하시는 얘기를 해볼까요? 바로 비문증입니다. 갑자기 눈앞에 뭔가 떠다니는 게 보이면 정말 깜짝 놀라시죠? 벌레가 날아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실오라기가 떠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비문증은 사실 대부분 위험하지 않습니다. 눈 속에 있는 유리체라는 젤리 같은 물질이 나이가 들면서 액체로 변하는데 그 과정에서 찌꺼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 찌꺼기의 그림자가 보이는 게 비문증입니다. 50대 이상이면 거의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경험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일부 비문증은 정말 위험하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당장 병원 가셔야 합니다. 진짜 급해요. 늦으면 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갑자기 비문증이 확 늘어났을 때. 어제까지 하나였는데 오늘 갑자기 10개가 보인다? 이건 위험 신호입니다. 눈 속에서 출혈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아요. 둘째, 비문증과 함께 번쩍이는 빛이 보일 때, 마치 카메라 플래시 터지는 것처럼 번쩍번쩍하면 정말 위험해요. 이건 망막이 찢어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셋째, 시야 일부가 가려지거나 커튼이 쳐진 것처럼 보일 때, 이건 망막박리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망막박리는 24시간 안에 수술하지 않으면 영구적으로 실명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분이 이 증상을 놓치셨어요. 비문증이 갑자기 늘었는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다가 일주일 후에 병원 갔더니 망막박리가 된 겁니다. 응급수술을 받으셨는데 시력이 원래의 절반밖에 안 돌아왔대요. 안과 의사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비문증은 95%는 괜찮지만 나머지 5%는 정말 위험하다. 문제는 환자 스스로는 그 5%인지 95%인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증상이 생기면 일단 병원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럼 비문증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완벽하게 예방할 순 없지만 위험을 줄일 수는 있어요. 첫째, 절대로 눈을 비비지 마세요. 눈을 비비면 눈속이 흔들리면서 유리체가 더 빨리 액화됩니다.
그럼 비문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안과 의사들이 진료실에서 환자가 눈 비비는 거 보면 정말 화를 낸대요. 눈 멀고 싶어요? 이렇게까지 말한대요. 둘째, 눈에 강한 충격을 주지 마세요. 축구공이나 배구공에 맞는다든지 눈을 세게 부딪힌다든지 하면 위험해요. 실제로 운동하다가 공에 맞아서 망막박리 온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세요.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면 갑자기 비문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충분히 자고 적절히 운동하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라식이나 라섹 수술 받으신 분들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원래 시력이 나빴던 분들은 눈 구조 자체가 약한 경우가 많거든요. 수술로 시력은 좋아졌지만 눈 속은 그대로예요. 안경이 두꺼웠던 분들일수록 망막이 얇아요. 그래서 비문증이 생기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안과 의사들이 하는 말이 라식, 라섹 받은 환자들은 비문증 증상이 생기면 무조건 병원 오라고 한대요. 일반 사람들보다 망막 열공이나 박리가 생길 확률이 3배 높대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백내장 얘기를 해볼까요? 백내장은 누구나 나이 들면 생기는 병이에요. 마치 머리가 하얗게 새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입니다. 50대부터 서서히 시작돼서 70대가 되면 거의 모든 사람이 백내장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무서워하세요. 눈에 칼을 대는 건데 어떻게 안 무섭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버티려고 하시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백내장을 너무 오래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백내장이 점점 딱딱해지고 부풀어 오릅니다. 그럼 눈 속 공간이 좁아지면서 안압이 올라가요. 그게 바로 녹내장입니다. 녹내장은 신경이 죽는 병이에요. 한번 죽은 신경은 절대 되살릴 수 없습니다. 실제로 안과 의사들이 가장 안타까워하는 케이스가 이거래요. 백내장을 너무 오래 참다가 녹내장까지 온 환자들. 백내장 수술은 할 수 있는데 이미 죽은 신경은 못 살리니까요. 그래서 수술해도 시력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백내장은 적절한 시기에 수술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럼 언제가 적절한 시기일까요? 안과 의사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환자가 불편하면 그때가 수술 시기다. 정답은 없습니다. 환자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은 시력이 0.5만 돼도 불편해서 수술하시고 어떤 분은 0.3인데도 괜찮다고 하세요. 중요한 건 일상생활이 불편한가예요. 운전할 때 불편하다, 신문 읽을 때 불편하다, 계단 내려갈 때 무섭다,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백내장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인공수정체 선택이에요. 단초점으로 할 거냐, 다초점으로 할 거냐.
이게 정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단초점은 보험이 되니까 23만 원 정도면 됩니다. 대신 안경을 써야 해요. 멀리 보게 맞추면 가까운 건 안경 써야 하고, 가까이 보게 맞추면 멀리 볼 때 안경 써야 해요. 다초점은 비보험이라 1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들어요. 대신 안경 없이 생활할 수 있죠. 멀리도 보이고 가까이도 보이고 중간 거리도 보입니다. 그럼 뭐가 더 좋을까요? 이건 정말 사람마다 달라요. 안과 의사들도 의견이 갈려요. 어떤 의사는 단초점을 추천하고 어떤 의사는 다초점을 추천해요. 제가 여러 안과 의사들한테 들은 얘기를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젊을 때부터 안경 쓰던 분들은 단초점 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안경 쓰는 게 익숙하니까요. 그런데 평생 시력 좋아서 안경 안 써보신 분들은 다초점이 더 만족도가 높아요. 그리고 직업도 중요해요. 운전을 많이 하신다, 야간 운전을 자주 한다, 이런 분들은 단초점이 더 나을 수 있어요. 다초점은 밤에 빛번짐이 좀 있거든요. 반대로 사무직이시거나 책을 많이 보신다, 이런 분들은 다초점이 더 편하실 거예요. 제 생각은 이래요. 백내장 수술은 평생 한 번 하는 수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병원 가서 상담 받아보시고 충분히 고민하시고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라는 겁니다. 의사 한 명 말만 듣고 결정하지 마세요. 최소한 세 군데는 가보시고 각각의 의견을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눈 건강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약속드렸던 특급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병원비 300만 원 절약하는 단 한 가지 방법입니다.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뭐야, 그게 다야? 하실 수 있는데요. 진짜 이게 답입니다. 제가 수많은 안과 의사들을 인터뷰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눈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비싼 영양제도 비싼 수술도 아니에요. 바로 매일매일의 습관이에요. 안과 의사들끼리 하는 말이 있대요. 환자들이 자꾸 몸에 좋은 거 찾는데 차라리 몸에 나쁜 거 좀 끊으라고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비싼 영양제 먹는 것보다 담배 끊는 게 100배 낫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7가지만 지켜주세요. 이거 하나도 어려운 거 없죠? 돈도 안 들어요. 그냥 습관만 바꾸면 돼요. 첫째, 충분히 주무세요. 잠을 자는 동안 눈이 회복됩니다. 핸드폰 배터리 충전하듯이 우리 눈도 충전이 필요해요. 하루에 최소 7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둘째, 눈을 쉬게 해주세요. 50분 일하면 10분 쉬세요. 그 10분 동안은 멀리 보세요. 창밖을 보든지 먼 산을 보든지 눈의 초점을 바꿔주는 겁니다. 셋째, 물을 많이 드세요. 우리 몸이 건조하면 눈도 건조해져요. 하루에 물 2리터는 드셔야 합니다. 넷째, 금연하세요. 담배는 눈에 정말 치명적이에요. 백내장도 빨리 오고 황반변성도 빨리 옵니다. 실제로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백내장이 평균 10년 빨리 온대요. 다섯째, 당 관리를 잘하세요.
당뇨는 눈의 최대 적입니다. 단 음식, 밀가루 음식 줄이시고 혈당 관리 잘하세요. 당뇨가 있으면 망막병증, 백내장, 녹내장 모든 게 빨리 옵니다. 여섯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운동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그럼 눈으로 가는 혈류도 좋아지고 눈 건강도 좋아집니다. 일곱째, 1년에 한 번은 안과 검진 받으세요. 특히 50대 이상이시면 필수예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7가지만 지켜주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 눈 나이를 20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이 습관들을 지키면 앞으로 30년 동안 백내장 수술 200만 원, 녹내장 치료 80만 원, 안약값 40만 원, 합쳐서 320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눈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릴 수 없어요. 치아는 빠지면 임플란트라도 하지만 눈은 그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예방이 정말 중요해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부터 선글라스 쓰시고 눈 깜빡임 연습하시고 온찜질 하시고 충분히 주무세요. 그리고 1년에 한 번 안과 검진 받으세요. 여러분의 밝은 눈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되셨다면 지금 당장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주변에 눈 건강 걱정하시는 부모님, 친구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하나가 한 분의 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영상 때문에 조기에 망막박리를 발견해서 수술받았다는 댓글도 받았어요. 여러분의 공유가 진짜 생명을 구합니다. 댓글로 오늘 영상 중에서 가장 도움된 내용이 뭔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혹시 눈 건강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